오늘은 그래서 총선이 조금 많이 지나긴 했지만 총선 뒷북치기라는 컨셉으로
학교가 정치판이 돼야 된다고 생각해서
좋아하고 지지할 만한 비례정당들이 잘 안 보였던 것 같아.
이 비례위성정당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정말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한 게 왜 아무도 뭐라고 안 하지? 그러니까 세상이 이 모양 이 꼬라지인 이유가 있다니까?
짠! 아까 짠! 아유, 또 우울해졌네.
짠짠. 아유.
아유. 어쨌든 우리 그래서 이제 마지막 메뉴를 좀 먹어보려고 하는데 맛이 있니?
엄청 맛있어.
아우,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잘. 이제 마지막 메뉴가 이제 우리가 이제 과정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으니까 이제 결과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슈퍼여당 탄생, 진보정당 삭제 이런 내용이야. 그래서 뭐 이번 결과를 뭐 간단히 얘기하면 민주당이 180석을 차지했지. 과반을 넘었고 미래통합당이랑 미래한국당이 합쳐서 103석. 그래서 뭐 개헌 저지선을 딱 넘겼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진보정당들은 굉장히 이제 뭐 말하자면 초라한 성적표를 얻게 됐는데 맞아.
참패. 라고 표현하더라고.
참패다. 그래서 좀 이번 결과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는지 얘기들을 좀 들어보고 싶어.
그러니까 기존에 문재인 정권 들어서고 나서, 그러니까 여당이었던 더불어민주당이, 그러니까 어떤 계약을 할 때마다, 그러니까 반대급부에는 이제 미래통합당 얘기를 했단 말이지. 이제 자유한국당이었으니까. 근데 지금은 이제 국회의석의 절반 이상을 잡았어. 여전히 계약을 할 것인가 라는 게 나는 관전 포인트일 것 같아. 특히 이제 코로나가 지금 막 확산이 되고 하는 이 와중에서 경기 불황이나 이런 게 예측이 되고, 그 여파가 노동자나 민중들에게 미칠 거라는 거에 대해서 모두가 다 우려하고 있잖아. 그럼 이제 거대 여당의 역할이 굉장히 커지는 상황인데
근데 나는 약간 어떻게 생각이 드냐면 말하자면 자본주의 국가의 역할을 되게 더 충실히 할 수 있게 됐다는 생각이 들어. 이제 거대 여당의 정권까지 잡고 있으니까 레임덕이 안 올 거잖아. 이제 뭐 우리가 야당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뭐 타협했다 이런 말은 못 하니까 난 오히려 더 노골적이어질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
선명해진다, 정치 구도가.
오히려 아 그래 얘네도 사실 이런 사람들이었구나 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지 않을까?
말한 것처럼 지금은 전선이 더 선명해져야 되는 시기인 것이지.
자유한국당 해체.
그럼 이제 운동의 전략과 운동의 고민들도 나는 이제 조금 더 선명해지고 단순화되고 사람들을 보다 더 좀 선명하게 단결시킬 수 있는 고민들을 우리가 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근데 난 아직도 민주당에 대해서 기대하고 있는 게 많다고 생각해. 그런 것들이 반영된 게 총선 결과고, 그래서 물론 우리가 해야 되는 건 해야 되는 거지만 좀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난 이런 생각이 들어. 그것을 깨닫기에는. 그러니까 이들이 우리를 위한 사람들이 아니구나 라는 것을 깨달으려면 시간이 조금 걸리지 않을까. 난 그런 게 좀 싫기는 해. 시간이 걸리는 게. 왜 뒤늦게 깨달아야만 하는지?
후딱 됐으면 좋겠는데 후딱 알아서 이렇게 빨리 이렇게 오고 으이 집에서 좀 오고 막 이랬으면 좋겠는데 청와대도 좀 가보고 막 이랬으면 좋겠는데 자꾸 믿는 거지 우리 뭐 저기 이니가 어쩌고니 저쩌고니 나가 또 그런 것도 잘 알아.
어, 그렇지. <laughs> 어, 아, 어, 그렇지. 어떻게 그렇게 내 마음을 잘 알아?
아야.
아직도 잘 모르는 것 같아.
음.
아직도 코로나 때문에 너무 잘한다. 그러니까 이런 기사들이 너무 쏟아져 나오니까 난 진짜 짜증이 나는 거야.
음.
그걸 보면서.
질병 대응 대책은 나는 잘했다고 생각은 하거든. 근데 이제 그거는 그것이고 그 다음을 어떻게 할 거냐가 핵심인 거라고 나는 보는데, 얼마 전에 기사를 보니까 왜 그런 게 있더라고. 그러니까 기업에서 지금 채용 연기 같은 걸 엄청 한대. 나 얼마 전에 설문을 보니까 10명 중에 4명이 지금 그 채용 연기 내지는 채용 취소 통보를 받는다고 해.
취소됐다고? 아, 나 진짜 막 너무 무서운데?
어, 채용 취소는 진짜 무섭다.
근데 이게 물론 코로나가 미치는 객관적인 경기 불황이 있겠지만 문제는 정부가 지금 뭘 하고 있냐라는 거지.
연기도 그렇지만. 엄청 많은 돈을 쏟아가지고 막 대단한 일 한 것처럼 막 이렇게 힘든 일을 우리가 해냈다. 막 이런 걸 하는데 기업한테는 한 10배.
음. 100조, 100조, 100조 넘게.
맞지?
아, 어, 맞아, 맞아.
10배가 맞지? <laughs> 내가 숫자 약해.
10배 넘어. 어.
그치.
<laughs> 그럴 수 있어.
10배,
우리 다 문과니까 그럴 수 있어.
10배, 10배 정도의 금액을 주면서 우리한테는 사실 그만큼 안 주다는 거야.
맞아.
근데 기업한테 그런 거 주면서 생색내는 거 봤어?
천? 아.
그, <laughs> 돈, 네.
어, 매우 짜증나.
어, 매우 짜증나? 어, 매우 짜증이 나지.
<laughs> 굉장히.
지금 코로나로 인한 그 취약 산업 업계들이 있잖아. 그러니까 대표적인 게 항공 이런 업계일 텐데, 항공, 병원, 일
아, 관광, 온수 막 이런데.
음.
텐데, 그분들에게 그러면 그러니까 재난기본소득 주면 해결된다 되냐 이거야.
내 말이.
그러니까 총고용의 문제 그리고 해고의 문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근데 이상하게 이 총선 국면과 맞물리면서 기승전 기본소득처럼 돼버린 게 있어. 그들은 자기 스스로 더 많은 책임감을 느껴야 된다. 그러니까 승리에 도취돼 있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다. 두 번째로 또 같이 얘기해보고 싶은 주제 중에 하나는, 그러면 진보 정당은 앞으로 무엇을 해야 되느냐.
갑자기 <laughs> 진행하네.
진행을 하시는데?
아, 욕심이 좀 나더라고, 진행.
아, 내 자리가 위협이 이렇게.
<laughs>
오케이, 오케이.
나도 진행 잘해.
어쩌라고. <laughs> 미안해. 미안해. 너희는 여기 탐낼 수 없어.
알았어.
안 돼, 안 돼. 어쨌든 말해봐. 말해봐, 말해봐. 해봐, 해봐.
정의당은 본전치기 한 거잖아.
그치. 본전은 못 찾았지.
한 거고, 나머지 정당은 뭐, 특히 민중당 같은 경우에는 원래 갖고 있던 의석조차도 이제 보존이 안 된 거니까 정말로 이제 삭제라는 말이 맞을 텐데, 앞으로는 뭘 해야 되는가에 대한 고민들을 굉장히 많이 해야 될 것 같아.
두 가지로 해석이 될 수 있는 것 같아. 하나는 미래통합당 쪽에서 계속 그 정권을 잡고 그랬던 시대가 지난 거지.
음.
지난 건데 아주 좋게 생각하면 우리나라가 조금 더 진보적이 됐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고.
아, 근데, 네, 요 정도.
아, 요 정도.
어. <laughs>
그래가지고 그럴 수 있는데 다른 한편으로는 대안이 제시될 수 없는 사회가 된 게 아닌가? 이런 고민이 드는 것 같아. 더민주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뭔가 그런 느낌에 사로잡혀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진보 운동이 어떤 방식으로 세력화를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들이 조금 구체화되어야 된 시기가 되지 않았나. 그러니까 기존 문법대로는 먹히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을 이제 물론 뭐 이번 총선 때문에 바로 이렇게 판단하기는 힘들겠지만 이제 그런 질문들을 자꾸 던지게 했던 시기였다, 이번 총선이.
이렇게 총선 한번 졌다고 진보 정치가 망했다고 생각하진 않아. 아, 물론 거기에 너무 사활을 걸고 있는 정당들이 많지, 그게 사실이기도 한데 나는 그러면 또 다른 기회라고 생각해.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4년에 한 번씩 있는 선거 말고 다른 방식의 어떤 진보 정치를 구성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우리가 되게 자주 하는 말 있잖아. 현장에 발 딛고 있는 현장에 서서 하는 정치들. 그러니까 조금 다른 방식의 어떤 정치들을 새롭게 고민해볼 수 있는 기회로 좀 다들 삼아야 되지 않을까? 난 이런 생각이 들어.
완전 동의. 아, 그러니까 총선은 총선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치라고 했었을 때는 국회의원 배지 다는 게 정치의 전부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현장 정치라는 말이 있잖아. 각자가 자기의 현장에서 보다 진보적이고 보다 약간 어떤 계급적인 실천과 활동과 조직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해. 근데 그것들이 풍부해지고 그게 기반이 되면은 사실은 그러니까 저들과는 다른 우리의 무기가 생기는 거니까 핵심은 또 나는 현장이 아닐까.
그러면 이제 우리가 좀 더 열심히 해야겠지.
우리가 누구죠?
나?
<laughs> You?
우리? 우리는 노동자. <laughs>
민주당이 막 자기 스스로 막 진보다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거 막 뭐 역겹지 않냐?
맞아. 아, 진짜 어느 부분이 진보인지 난 잘 모르겠어.
그래서 오늘 메뉴가 나올 게 다 나왔어. 그래서 맛있었던 것 같고 오늘
아, 너무 주방장 누군지 모르겠어.
우리 총선 뒷북치기 마지막 질문을 하나 하고 좀 마무리를 해보려고 해. 우리도 이제 닫아야 되고 마감도 해야 되고 요즘 뭐 임대료도 올랐고 이래서 힘들어서. 그래서 마지막 질문은 약간 <laughs> 식상하지만 이제 이번 총선은 땡땡땡이다 이렇게 한마디씩 해주고 <laughs> 이렇게 또 저 웃지 못할 저 표정을 짓고 있는데 그래서 한마디씩 해주고 좀 끝내보면 좋겠어.
나는 이번 총선을 한마디로 정의하면 원칙의 훼손이다. 선거법 개정의 원칙도 못 살렸고, 그러니까 진보정당이 지켜야 될 진보의 원칙도 못 지켰다. 그것이 콜라보된 총선 아니었나. 그래서 그냥 원칙의 훼손 이렇게 나는 정의하고 싶어.
원칙을 파괴한다.
이번 총선은 민주 없는 민주당이다.
아, 또 경향신문 사설 같은 느낌인데.
잘 만들지 않았어?
<laughs>
아니야. 경향심 이렇게 안 내.
알았어, 알았어. 경향신문 더 재밌지. 오케이. 말해봐. 왜 그런데, 왜 그런데.
<laughs> 민주주의라는 것이 아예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이번 선거가? 근데 어쨌든 민주당은 굉장히 다수표를 뽑았으니까 민주당이 민주적이지도 않은 것 같고 그런 두 가지 의미에서 민주가 없는 민주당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
나도 한번 할 테니까 물어봐줘.
그러면 이번 총선은 땡땡땡이다.
내 생각에 자, 내 눈빛 처리 이런 거 잘 봐.
눈빛이 안 보여.
<laughs> 아, 내 컨셉이 어쩔 수 없어. 내 생각에 이번 총선은 진보 정치의 기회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
뭐야?
음.
아까도 얘기했지만 두 가지 의미인 것 같아. 첫 번째로는 민주당이 거대 여당이 되면서 더 이상 핑계를 댈 수 있는 게 없는 거야. 핑계거리가 없고 민주당이랑 문재인이 추진하려고 하는 정책들은 사실 그들의 머릿속에서 나온 거고 그들이 진짜 추진하고 싶어하는 것들인데 특히 지금 같은 이제 공황이나 경제위기가 이제 눈앞에 닥친 상황에서 그들이 무엇을 선택하려고 할지는 너무나 뻔하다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사실 그것은 대안이 될 수 없다. 민주당이 대안이 될 수 없다라는 걸 우리가 정말 대놓고 이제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는 시기가 된 것 같고, 또 하나는 우리가 이렇게 4년에 한 번씩 투표에서 표 많이 받고 국회의원 한 명이라도 더 만들고 여기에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게 맞나? 우린 조금 더 다른 방식, 아까 말한 것처럼 현장 중심의 조금 더 다른 방식의 어떤 진보 정치를 상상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희망을 좀 갖게 해준 총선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좀 들어. 우리 오늘 얘기를 좀 쭉 해봤는데 총선에 대해서 또 이런 자리가 또 많이 없는 것 같아. 왜냐면 이제 마음 터놓고 뭐 이렇게 맛있는 음식도 먹으면서 이렇게 날씨도 좋은데 오늘 날이 되게 좋잖아. 그래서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종종 이제 초대하고 이러려고 하고, 마지막으로 이제 오늘 우리 처음 좌파포차의 이제 손님들이었는데 좀 소감이 어땠는지 간단히 한마디씩 하고 이제 끝내보면 좋을 것 같아. 이번에는 저기 강냉이부터 한번.
아니, 너무 재밌었고 다음에는 대학 얘기할 때 좀 불러줬으면 좋겠어. 내 전문 분야가 아니야. 다음엔 더 잘 말할 수 있어.
아, 전문 분야 대학이기 때문에 대학이 어떤 거에 대해서 교육 뭐 아니면 다 대학이라면 무엇이든지.
아, 그렇지. 아, 다 얘기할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그럼, 그럼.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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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분류대. 아, 말해봐 말해봐.
나도 대학 얘기하면
대학?
다 얘기할 수 있어.
그래. 아, 그럼 나중에 여기는 나중에 <laughs> 털 톤다고?
강냉이 털 수 있어.
어, 나를?
<laughs> 그러지 말고 그러면 안 되고 우리 평화롭게 다음에 이제 대학 얘기할 때 다시 보는 걸로 하고 우리 오늘 박수 치면서 끝내볼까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알림 설정!
<laughs>